이 게임을 하면 할수록 진짜 하기가 겁나 싫어져요.
최근!
에미지가 갓게임이었어.
너무 빡쳐요.
얘들아, 우리 라이벌하고 있어.
내가 어떻게 물어봤는데?
Hello, and welcome to the major.
너? 야, 너는 뭐야?
뭔가 살짝 3008인데? 상점, 잘 보면 있거든.
박테리아다, 이거. 박테리아 얻은다. 이거 어떻게 얻으라?
야야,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아니, 그 왜 이렇게 너 평온하게 말해. 좀 위험한 척 하면서, 야, 도망쳐, 대현아, 도망쳐! 이래야지. 대현아, 뛰어! 왜 이래?
<laughs>
이게 박테리아인가? 노란색이네.
튀어. 연아, 튀어. 내가 희생양이 돼줄게.
야, 상점 어디야, 상점.
소리 목소리 존나 커.
있다. 어디야, 여기?
얘가 손전등 꺼도 돼.
근데 안 나오는 것 같다, 얘 아무리 봐도 귀신이.
야! 야!
높네. 높네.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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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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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대현아, 뒤로 들어가.
강아지, 이리 와!
<laughs>
우리보다 느려, 괜찮아.
살려주세요.
오, 너무 아파요. 한 대 맞았어요.
강아지, 강아지야.
얘들아, 누가 어그로 좀 끌어줄래? 누가 어그로 좀 끌어줄래? 나 너무 아프거든, 지금.
사라진 것 같은데?
안 사라졌어요. 내 진짜 쫓아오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아자! 재미를 위해서. 와, 얘 운이 진짜 레전드네.
아니야. 얘들아.
죽음을 택해.
가자! 야! 뭐야, 이거.
레벨 엔드야, level end.
어이, 그거네. 재밌는 거네. 가자! 눈 감고 낙하!
가자! 여기 뭐야?
낙하!
뭐야, 너 까고 나, 어? 가 왜 블러드냐?
블러드가 뭔데?
혹시 뭐 선택했니, 얘들아?
블러드?
어?
어?
가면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데드 존이야.
Dead zone, dead zone.
나 뭘 봤거든! 아! 어! 어!
이거.
어!
뭐냐?
어!
야, 엘리베이터에다가 짱 박혀 있어서 죽어.
어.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개쎄! 개쎄!
왜 너무, 어! 얘 누가 준 거지? 이거 예훈인가?
는 캐야 되는 줄.
재밌겠다, 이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네가 여기서 뭘 할 수 있는데. 그냥 이걸로 확 그냥! 아, 뭐야.
뭐야?
그냥 이걸로 확 그냥!
개빠가야론가?
오!
됐다.
떠 있다!
얘들아, 도망가.
따따따따 따라따라따 따다다다 따라따라따 따다다다.
안 온대, 온다. 오네? 안 오네, 오네? <laughs> 아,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야, 여기 한번.
아, 가자. 지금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빠질 뻔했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미친놈.
인물 여기로 갔네, 맞냐? <laughs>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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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이것은!
야, 뒤에
안 온다. 오네?
우리 인간들에게는 인코스라는 것이 존재한다.
온다, 온다, 온다.
이겼다. 아무것도 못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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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도 안 떠?
어.
짭인가 봐. 짭인가 봐. 다른 거 찾자.
뭐야, 끝났다. 아, 이거. 이온이처럼 쓰레기 그래픽 품질을 쓰면 될 거야. 와, 야! 야, 그래픽 품질 1로 하니까 진짜 레전드인데?
오, 뭐야.
나 2야.
나도 해볼게.
나 2야.
나도 해볼게.
야, 2로 해볼까? 어? 예원아, 이거 맞냐?
야, 잠시만.
맞냐? 어, 뭐야.
됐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와, 맞네?
가만히. 저, 여기서 잠시 컷! Hello, guys!
열심히 하냐고? 어.
야, 테마하고 있는데?
어?
나도, 나도.
야, 테마 중인데? 테마 중인데?
슛돌이!
여기 뭔가 생성되고 있는데, 한 개씩.
뭐가?
얘는 착한 애인데, 저 이상한 애가 나 쫓아오는데요. 얘들아?
이상한 애가 어떻게 생겼는데? 혹시 얼굴 없니?
없는 애고 있고, 나 한 대 대가리 때려서 개 아파요. 얘들 어디 있냐, 너네?
어.
나 지금 아이템 열심히 찾고.
아니, 애가 나 패러 오는데? 뭐야, 얘.
도망치렴 빨리.
야, 갑자기 얘 변했어.
얘 그거 째껴야 돼.
야, 야, 오. <laughs> 얘, 뭐야? 어디 감? 와! <laughs>
<laughs> 와, 야, 잠시만, 저거 뭐냐?
어? 너 어떻게 들어가냐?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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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테마를 진행한다! 테마를 진행한! <laughs> 얘 뭐해?
아, 나 죽었어.
이현아, 테마 한 번 해. 얘 어디였어, 얘? 얘 흰색 머리카락이 있는데.
테마를 시작하지. 너 일로 와.
얘 뭐야, 얘?
야, 어차피 1분 남았, 1초 남았는데.
공중부양하는데? 얘 공중부양하는데 뭐냐? 얘들아, 나 그냥 죽을게.
뭔데, 이거?
뭐야? 이미. 소리해, 소리해, 소리해.
진짜. 어? 이게 뭐야?
대현아, 대현아!
예?
대현아!
야, 저기!
야,
대현아, 여기?
야, 짭 있어!
저 누구야? 예훈이야?
짭, 짭.
스킨 스틸러라니까.
짭이라니까.
대현아, 여긴 지옥이라고!
아! 온다, 온다.
야, 잠시만. 야, 여기에서 손전등 한번 켜봐.
5월
야, 요쪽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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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좋다.
아, 왜 이따구로 생겼냐?
야, 야.
점토로 만든 니온이 같은데. 근데 방랑자에 의해 남겨진 이 몰래 천천히 같이 갈까?
에다가 나오고.
세 명이서 돌진할까? 아니. 방랑자에 의해 숨겨진.
책이야, 책.
이건나 본데? 됐다, 됐다. 이거 어디야?
이거 겁나 쉬워. 그거 알아.
야, 상자 얻은다. 상자 얻음.
있니?
나요?
내 생각엔 뭔가 힘 빠져, 뭔가. 내가 듣기에는 뭔가 힘 빠져.
아이템 얻음.
화장실에서.
요정 아저씨인데 너 왜?
오, 세 개.
어?
세 개.
<laughs> 아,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어?
<laughs>
망했다고! 이 게임 쉬워요, 한 판에요.
왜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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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봐.
뭐야 얘?
나한테 어그로 끌렸나봐.
내 애완동물이에요.
전방 같은 거야? 전방 같은 거야?
어, 야, 잠시만, 나.
얘 다 똑같이 생겨서 누가 누른지 모르겠어.
왜 안 돼?
나 손전등 깜빡이는 사람 할게.
야, 초록색 손전등이 없는데요, 님들아.
뭐야,
맞다.
어? 나 나도 손전을 못해.
와, 어쌔신
왜?
야, 닌자 홀찌한다!
마스터, 어쌔신 마스터.
닌자 홀찌한다, 쟤!
진짜 도망쳐. 그냥 너무 들어가. 진짜 땡겨.
안고 다이 할게. 일로 와!
안 돼. 에스노트.
야!
야,
아, 그냥 찍혀, 그냥 찍혀, 그냥 찍혀, 그냥 찍혀.
뭐야, 깜찍 까면 뭐야, 까마귀 가면 뭐야.
왜?
와, 씨, 겁나 못해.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나 돈 모아가지고.
야, 나 야간 시야 구매했어, 야간 시야.
야, 돈 75.
이거 뭐냐, 이거?
몰라.
어, 뭐야, 이거.
얘들 겁나 잘 보여, 이거 끼니까.
뭐야, 가장 없는데, 뭐, 바삭바삭하게 나오네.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끝났다.
아! 오, 나 이거 버릴 뻔했어, 방금.
네?
나는 계란이다.
네.
너무 짧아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난 아예 동영상이 없는데.
나는 계란이.
너 이상한. 이런 깐 다음에.
얘들아, 얘들아, 잠시만, 로블록스 안 돌아가죠! 안 돼!
아, 불안데?
다운, 다운.
야, 누가 내 골랐어?
뭐지? 진짜 뭐지?
나 안 골랐다, 나 안 골랐다.
계란이다.
나 뭔지 모르는 거야.
나 계란이다.
나 내 뭔지 몰라.
어? 아, 졸라 졸라.
왜 밖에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밖에 쓸데없이. 밖에 배경을. 오, 잠시만요. 뭔가 이상한 게 밖에 보이는데요.
쫓겨나 내려가자.
저 뭐세요?
예.
야, 그거 왜?
야, 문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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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게 꼈는데요. 아유, 명청한 놈.
뭐야, 눈깔 뭐야, 얘.
아, 살벌하게 생겼네. 안 그래도
이거 그냥, 이거 눈깔 젤리잖아, 눈깔 젤리.
야, 얘들아, 야, 얘들아, 근데 그거 알고 있어? 이런 종족들이 한 밖에다가 수백 개는 나왔을걸?
야, 일로 와봐, 얘들아.
와!
어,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안 오시. 아, 결계가 있네.
챗, 결계인가?
아, 뭐야.
나 화장실 좀. 뭐지, 여기?
핑 찍어주는 건 뭐 참지?
아, AI인 줄. 뭐냐? AI는 아니겠지? 변신을 안 했으니까.
대현인가? 쫓기고 있는 거 나랑 대현인가? 쫓기고 있는 거 나랑 대현인가? 얘들아, 위험 요청.
응?
여기 엘베 있다.
왜?
꼈다, 꼈다, 꼈다.
왜?
꼈다.
어, my God.
영나, 영나, 영나.
왜? 나 왜 맞음? 내가 왜 맞음? 내가 왜 맞음? 내가 왜 맞음? 내가 왜 맞음?
찍혀, 찍혀, 찍혀. 찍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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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내가.
오.
아니, 근데 억울한 게 내가 왜 맞음?
와! 오, 깜짝이야.
네, 근데 억울한 게 내가 왜 맞음?
깜짝이야.
<laughs>
뭘 끌어보는데? 뭘 끌어보는데, 이런 망할 놈.
<laughs> 시체에 가로막혔다.
뭐야?
님들 저 안 태어남.
칼라 피자?
님들 저 안 태어남. 님들 저 안 태어남.
얘들아, 얘들아,
어?
이게 그거 아니야?
집 안에다가 있어.
뭐야, 이거?
엘베.
어?
이거 쉬운 거 아니야?
아니야.
진이야?
왜?
어?
어? 어? 저딴 게 있다고?
야, 님들.
겁나 세지 뭐. 어?
야, 엘리베이터!
무한의 아파. 와, 깜짝이야!
아파트 13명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두꺼비 뭐야, 두꺼비 뭐야, 두꺼비 뭐야.
나 왜 때리는데? 아. 가자. 유디고, 유디고, 유디고.
얘들아, 얘들아, 우리 이거 말고 딴 게임 할래?